안녕하세요. 피부 디자인하는 의사 닥터디자이너 최원혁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피부 상식들, 피부를 좋게 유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을 계속 알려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새 휴가철인데 휴가 준비, 여행 계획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꼭 잊으시면 안 되는 것, 바로 자외선 차단제입니다. 자외선 차단제가 중요하다는 거는 이제는 뭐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왜 중요하냐? 그것은 바로 자외선이 피부의 가장 큰 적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진은 이십팔 년간 트럭 운전을 해온 육십구 세 트럭 운전사의 사진인데요. 한쪽은 피부도 탄탄하고 잔주름도 눈가 입가에만 살짝 있는 그런 정도인데, 반대편 쪽은 주름이 엄청나게 많고 마른 오렌지 귤 껍질처럼 굉장히 피부도 푸석푸석하고 여드름도 많고 각질도 굉장히 많은 전반적으로 피부가 축 처진 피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쪽은 피부가 그래도 육십구 세 치고는 되게 탄탄한데 반대편은 왜 이렇게 처졌냐? 이게 바로 자외선 때문입니다. 한쪽 창문으로만 자외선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한쪽만 자외선을 많이 받아서 이렇게 피부 노화가 빨리 진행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피부는 시간이 지나면서 노화 과정을 피할 수는 없는데요. 피부 노화를 가장 가속시켜주는 게 이 자외선이고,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노화를 광노화라고 부릅니다. 피부 노화의 칠십 퍼센트 정도의 원인을 차지하는 게 바로 이 광노화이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만 잘 해주셔도 칠십 퍼센트의 피부 노화를 예방할 수도 있는 거겠죠. 그러면 이 자외선 차단제를 어떤 것을 고를까? 시중에 가보면은 엄청 여러 가지 제품들이 많이 있는데 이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외선 차단제는 매일 쓰는 거기 때문에 한번 써봤을 때 특별히 뭐 빨갛게 올라오거나 트러블이 없는 제품을 고르는 게 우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합니다. 자외선 차단 지수가 높은 게 무조건 좋은 것인가? 뭐 그렇진 않을 수 있습니다. 에스피에프, 피에이라고 부르는 이런 자외선 차단 지수들이 있는데요. 자외선 차단 지수가 높으면은 아무래도 자외선 차단이 좀 더 길게 되고 잘 되는 경향은 있습니다. 하지만 일상적으로 쓰시는 거는 자외선 차단 지수가 그렇게 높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고를 때 잘 발려야 되기 때문에 백탁 현상 이런 것도 있으면은 안 되겠죠. 이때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외선 차단제의 성분에 대해서 가볍게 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자차, 유기자차라는 성분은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무기자차는 무기적 자외선 차단제, 유기자차는 유기적 자외선 차단제의 줄임말입니다. 무기자차는 자외선을 물리적으로 차단해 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자외선이 피부로 들어왔을 때 그 자외선을 물리적으로 반사시켜주는 이런 성분들을 이야기합니다. 자외선을 물리적으로 반사시켜주기 때문에 유지력은 훨씬 더 좋은 측면이 있습니다. 그 대신에 이런 입자들이 모공 안으로 들어가게 된다면은 모공을 막아서 트러블을 불러일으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입자들이 아무래도 피부에 넓게 펴 발랐을 때 발림성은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아서 백탁 현상이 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유기자차는 유기적 자외선 차단제이기 때문에 자외선이 피부에 흡수됐을 때 그거를 열에너지로 바꿔서 자외선을 막아주는 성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부에 발리는 거나 뭐 사용감이나 백탁현상 이런 것들은 훨씬 적은 편인데 한 삼십 분 정도 미리 좀 발라둬야 되는 거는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화학적 성분이 피부에 자극을 좀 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피부가 예민한 분들한테는 조금 피부 자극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보통 피부가 많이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무기자차 성분을 좀 더 권해드리는 편인데요. 그냥 유기자차 성분을 써봤을 때 특별히 트러블도 없고 뭐 빨갛게 되거나 피부 자극이 그렇게 없다 하면은 유기자차 성분으로 발림성 좋게 데일리 제품으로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사용량을 충분하게 써야 된다는 겁니다. 제품 설명서에 쓰여져 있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자외선 차단 효과를 보려면은 사실 오백 원짜리 동전만큼 엄청나게 많은 양을 짜서 얼굴에 전체를 다 발라야 됩니다. 오백 원짜리 동전 하나를 얼굴에 다 쓰면은 일본 가부키 배우처럼 하얗게 돼서 일상생활을 하긴 좀 어려울 겁니다. 일상적으로 쓰는 그 정도의 용량을 쓰면은 두 시간까지는 자외선 차단 효과가 잘 유지되지만 두 시간이 지난 이후부터는 자외선 차단 효과가 굉장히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제일 중요한 거는 두 시간마다 필요할 때 덧발라줘야지만 자외선 차단 효과를 그대로 끝까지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일상생활을 하실 때는 뭐 하루에 뭐 한두 번 정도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야외 활동을 좀 길게 해야 할 때, 자외선에 굉장히 길게 노출이 돼야 될 때는 두 시간에 한 번씩 꼭 덧발라 주셔야지 자외선 차단 효과를 그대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외선 차단제에 대해 여러 가지를 좀 알아봤는데 많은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휴가철에도 자외선 차단제 꼭 사용하셔서 잘 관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들 많이 알려드릴 거니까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피부 디자인하는 의사 닥터디자이너 최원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